하나님께서 이 욥을 어떻게 평가하냐면 동방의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겠어요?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. 할렐루야. 큰 어려움이 옵니다. 시련이 닥칩니다. 자, 보세요. 물질이 사라졌어요. 자식이 다 죽었어요. 몸에 병 들었어요. 죽을 병 걸린 거예요. 차라리 당장 죽으면 그 고통은 없겠지만 지금 살아있는 상태로 온 몸이 종기가 나가지고 가려워서 깨진 질그릇 조각으로 막 피가 나야 될 정도로 이런 상황에 이게 하루 이틀 고통의 상황이라면 여러분 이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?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더 아프고 힘든 거는 아내가 이 욥에 대해 자기 남편에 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? 여보, 이래도 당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겠어? 이래도. 그래서 뭐라고 악담을 하죠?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. 죽는 게 낫겠다 차라리. 10절 말씀 보니까 그가 이르되 그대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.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. 모든 일에 욥이 따라합시다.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. 이게 전천후 신앙이라는 거예요. 어떤 경우에도 흔들림 없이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전천후 기능을 장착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따라합시다. 하나님에 관한 신뢰다. 하나님 믿습니까? 정말 믿습니까? 복을 받고 살았으니 화도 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, 마땅한 거 아니냐. 할렐루야. 화도 받지 않겠느냐라는 이 말씀 가운데는 어떤 고백이 들었냐면 나는 하나님을 믿어, 이 말이에요. 왜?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. 근데 이 욥의 신뢰는 하나님이 먼저 욥을 신뢰해줬다. 이 하나님의 신뢰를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그것을 여러분의 신앙의 근거가 되게 하시길 주님 축원합니다. 하나님 누구십니까? 나의 아버지 아닙니까? 여러분이 신뢰가 여러분에게 장착되기를 축원합니다. 이 신뢰를 장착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입니다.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을 상실하고 저주 아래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사건이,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희생시킨 사건 이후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켰잖아요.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끝까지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 믿습니다. 이 전천후 신앙이 어떤 것이냐 할 때 이 특수 기능을 장착하면 따라합시다. 좋은 날에도 믿음을 지킵니다. 두 번째 따라합시다. 안 되는 날에 안 되는 날에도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. 좋은 날이나 나쁜 날이나 어떤 이유 조건 없어도 그냥 하나님 신뢰하는 믿음으로 유유하게 환경 조건 다 뛰어넘어서 여러분이요, 유유하게 믿음의 길, 신앙의 길, 하늘나라의 길을 잘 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가 여러분에게 주어지고 그 믿음으로 전천후 신앙을 갖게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.